국립광주과학관이 개관 2주년을 맞아 특별한 전시를 진행 중입니다. 빛과 과학, 그리고 예술의 만남, 오명신 기자입니다.
암전된 실내에 색색의 빛이 반짝입니다. 한편에선 빛으로 만들어진 공이 어린이 관람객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빛을 주제로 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곳은 국립광주과학관의 특별전 All Light, Alright. 과학관 개관 2주년과 세계 빛의 해를 맞아 특별하게 기획된 전시입니다. 특히 가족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빛을 이용한 다양한 체험 코너를 통해 자연스럽게 과학 원리를 습득하게끔 기획한 것이 특징입니다.
손주, 손녀를 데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오셔도 두세 시간 아주 시간 가는지 모르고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인류가 이루어낸 놀라운 성과도 같이 경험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자연스럽게 이제 그 빛의 원리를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대상으로 기획된 체험형 interactive media wall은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코너입니다. 제가 손을 흔들자 물고기들이 제 손을 피해 도망갑니다. 이 같은 관객 참여형 코너는 관람객들의 흥미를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직접 그린 그림이 대형 스크린에 띄어지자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핍니다.
과학이 놀이기구 같고 내가 직접 그린 그림이 화면에서 떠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이번 전시는 총 5개의 테마관으로 이루어져 각기 다른 빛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빛과 예술의 만남을 주제로 이이남 작가 등 다양한 미디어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전시하는가 하면 뉴턴의 실험실 코너를 만들어 프리즘 실험을 재현해 놓은 테마관 또한 눈길을 끕니다. 뿐만 아니라 막대 조명을 이용해 키를 재보는 코너와 색색의 빛을 이용한 웜홀 터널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들이 같이 올 수 있어서 좋고요. 그다음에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도 만족하고 아이들도 만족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가족 모두를 위한 국립광주과학관의 빛특별전은 내년 2월까지 관람객들을 맞습니다. CNB 뉴스 오명신입니다.